영상에 여행을 담다. 안녕하세요, 죠피디입니다. 후쿠오카에서 하루 만에 소도시 지역 다섯 군데를 다 볼 수 있는 유후인 버스 투어를 다녀왔는데요. 전용 버스로 하카타 버스 터미널에서 출발을 합니다. 가이드의 설명과 함께 일본 시골 마을을 달려보는데요. 일본인들도 사랑하는 유후인, 겐린코 호수와 아기자기한 골목들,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인데요. 중간중간 재밌는 상점들과 다양한 먹거리들을 즐길 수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리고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유후다케 산책로로 이동을 했는데요. 탁 트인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또 다른 힐링 코스입니다. 이번에는 여기저기서 유황 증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유노 하나에 도착을 했는데요. 유황의 결정을 만드는 전통적인 지푸라기 움막도 만날 수 있고 증기로 삶은 계란과 사이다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신비로운 가마도지옥, 일곱 가지 색의 온천, 가이드의 특별한 퍼포먼스, 향초를 피우면 순식간에 이렇게 연기로 뒤덮이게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 장소인 다자이후 신사에 도착을 합니다. 학업의 신에게 소원을 빌고 소 동상 앞에서 사진 필수겠죠? 이렇게 단 하루로 시간 대비 만족도가 정말 극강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후쿠오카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하루 정도는 유후인 버스 투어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